자, 반갑습니다. 2일차입니다. 일단 2번 문제로 바로 들어가 볼게요. A번. 자, 이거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리냐. 일단 첫 번째, 뭐 having been이든 having pp든 그냥 ing든 별 차이 없다. 뭐 시제의 차이가 있는 거 맞는데 그거 굳이 따질 필요 없다. 됐죠? 그러면 예를 들어 having been pp랑 ing는 이거는 능수동의 차이예요. 그 다음에 또 having pp와 being pp도 능수동 차이죠. 얘는 얘가 수동, 얘가 수동, 얘가 능동. 반대로 얘는 얘가 능동, 여기가 수동이 되죠. 됐죠? 자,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 또 예를 들어 주어 run out of 명사라고 해볼게요. 그럼 이게 뭐 다 떨어지다 이런 뜻인데 굳이 나누면 동사 out of 명사예요. 그러면 이미 이거는 능동으로서 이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be run out of 명사 이런 형태는 없는 거죠. 왜냐하면 이미 능동으로서 자동사 이렇게 out of 명사가 된 거거든요. 만약에 be run out of로 쓸 거면 이거는 뭐로 봐야 되냐면 of 뒤에 있던 명사가 주어로 나온 형태라고 봐야 돼요. 마치 주어 be run out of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A라고 하면 이제 주어가 A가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이제는 of 뒤에는 명사가 없는 겁니다. 원래 run out of라는 형태이기 때문에 제가 of 뒤에 있던 명사가 앞으로 나온 거로 본다면 of 뒤에 명사가 없어야죠. 즉 얘가 지금은 없어야 돼요. 이렇게 쓸 거면. 됐죠? 아니면 얘를 빼야겠죠. 이렇게. 됐죠? 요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이 A번이에요. 됐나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 주어, 자동사, 전치사, 명사의 형태예요. 이거를 그냥 be pp를 못 쓴다 정도의 개념이 아니라 전치사 뒤 명사를 목적어처럼 보면 이 명사가 주어로 나온 게 수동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명사가 주어로 나오면 이 명사를 A라고 했을 때 이렇게 A가 나오고 be, PP, 전치사까지 쓰고 점 이렇게 찍혀야죠. 아니면 여기 뭐 by 주어 이렇게 돼 있거나. 근데 by 주어는 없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점 찍고 끝나는 거죠. 이런 식의 형태들을 잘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됐죠? 이런 것들 여러분들 꼭 좀 잘 기억해 두시면 왜 틀렸는지 아실 겁니다. 그래서 A번이 답이에요. 끝. 이것도 동사 관련된 문제죠. B번 reach for. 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동사 자리 확인할 필요가 없는 게 will이 이미 맞기 때문에 동사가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reach를 가지고 우리가 기억할 또 중요한 개념편에서 배운 얘기들은 reach는 그리고 자동사는 arrive가 있어요. 이걸 나누는 기준은 바로 at이에요. 그래서 arrive at 명사 맞고 reach at 명사 틀렸어요. Reach는 바로 목적어를 써야 됩니다. 그죠? 근데 아예 다른 뜻일 수 있잖아요. 그게 바로 reach for예요. 이게 맞죠. 그럼 대신 이거는 또 arrive for는 틀렸겠죠. 이렇게 밑줄 나오면 틀린 겁니다. 그러니까 저거는 at을 기준으로 가는 거지 뭐 이런 for 가지고 말하는 건 아닙니다. 이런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됐죠? 자, 이런 형태 꼭 봐주시면 되고 어쨌든 이거는 그래서 맞는 거다. 뭐 이것도 동사 자리는 맞는지 봐야 되고 여기가 내 that절이니까 여기가 주어고 여기가 동사 자리가 맞는 것 같아요. 됐죠? 그 다음에 여기도 동사 자리가 맞는지를 봐야 되는데 얘가 much as가 접속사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주어고 여기가 동사가 되고 여기는 지금 현재 동사로 썼으니까 수일치까지도 봐야 되는데 a 명사니까 수일치도 맞고 됐죠? 그 다음에 이 one은 비교 대상을 가지고 묻는 거죠. 이렇게 than 뒤에 one이 나오면 주어랑 비교하는 겁니다. 주어랑. 주어가 단수면 one이 맞는 거고 주어가 복수면 ones가 맞는 겁니다. 또 주어가 단수면 여기 that이 맞는 거고 주어가 복수면 Those가 맞는 겁니다. 어쨌든 지금은 주어가 단수니까 one이 맞겠죠? 그러니까 얘 been 빼야 되는 형태로 틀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가 또 오늘의 문법이 되겠습니다. 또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 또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